네, 반갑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강세를 이끈 바로 미국 사십칠 대 대통령 이 트럼프의 취임식이 끝나고 이 최근 급등에 따른 이 선방향에 대한 부분이 조정을 받으며 큰 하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 트럼프 관련 밈코인 등 엄청난 수혜를 받았던 이 솔라나 생태계 덱스 종목 중 대표되는 바로 이 주피터 코인, 이 주피터 코인 관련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에 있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유통량 사십일 퍼센트에 육박하는 규모로 이 조정 및 하락이 우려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일정이 임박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꼭 확인해 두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이 주퓨어리 airdrop 관련해서도 정보 가져왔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추가 수익까지 모두 챙겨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정보 말씀드리기에 앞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가지고 왔는데요. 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주피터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만 하시더라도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최소 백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 열 분에게는 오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최소 백만 개씩 보내드리고 있는 이벤트인데요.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이런 식으로 백 퍼센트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네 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정말 크게 상승해줄 이 비트토렌트 코인 이렇게 참여만 하셔도 최소 백만 개 받아가셔서 이 공짜 수익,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 앞으로도 제가 더 많은 이벤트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이 주피터 코인과 비트토렌트 코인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까지 모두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 주피터는 솔라나 기반 탈중앙화 거래소 플랫폼으로 분산화되어 있는 이 유동성을 종합하는 인프라를 가지고 있으며 이 빗썸과 업비트에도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코인 잔금 관련 웹사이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일월 이십오일 주피터 코인의 lockup 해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 한국 시간 기준 이십오일 오전 열한 시 총 칠억 개의 주피터 코인이 lockup 해제될 예정으로 현재 시세로 약 육억 이천사백만 달러에 육박하는 규모입니다. 이 문제는 해당 물량이 현재 주피터 코인 유통량의 사십이 퍼센트 규모로 이십사년 일월 삼십일일 일억 삼천만 개 해제 이후 역대 물량이라는 거고요. 주피터 코인은 총 공급량이 구십구억 구천만 개로 이 중 약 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 십육억 팔천만 개의 주피터가 구성되어 있는 가운데 이미 시가총액 이조 천육백억 원을 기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총 공급량 기준 에프디브이는 이미 십삼조 원을 돌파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렇기에 현재 시세가 유지된다는 가정하에 이번 lockup 해제 이후 구천억 원이 증가하여 시가총액 삼조 원을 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물론 이 최근 트럼프 관련 밈코인 이슈 및 솔라나 생태계의 활성화로 이 전체 블록체인 덱스 aggregator 거래량에서 이 압도적인 일 등을 거래, 기록하고 있는 만, 이 주터, 주피터인 만큼 충분히 상승시킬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리고 이 주피터의 두 번째 주요 토큰, 바로 주퓨어리 airdrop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주퓨어리 airdrop은 최근 몇 달 동안 가장 큰 암호화폐 airdrop 중 하나입니다. 자, 이십사 일까지 진행되는 이 airdrop 이벤트를 통해 토큰을 칠억 개 배포할 예정인데, 이번 airdrop은 사용자와 staker, 커뮤니티 기여자를 대상으로 진행이 되고요. airdrop 대상자에 포함이 되신다면 꼭 참여하셔서 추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airdrop 받으실 때 가짜 피싱 링크 주의하시고 이 주피터 airdrop 받는 방법이나 뭐 본인이 해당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필요하신 분들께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주피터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lockup 해제 이슈와 이 airdrop 관련해서 당분간 계속해서 이 가격 변동이 있을 이 주피터 코인이 최근 대규모 투자 회사인 이 그레이스케일의 잠재적 투자 자산 목록에도 추가가 되면서 굉장히 밝, 밝은 전망이 현재 그려지고 있는 상황이고, 다시 상승하는 이 구간이나 뭐 급등 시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이 매수 및 매도 타이밍 잡아가셔서 확실한 수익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주피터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려서 말씀드린 정보들과 함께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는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무료 토큰까지 최소 백만 개 함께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하는 이 거래소에서 일만 달러 상당의 펀딩 보너스 쿠폰을 지급받았는데요. 자, 일만 달러면 하나로 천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거래소에서 한정된 수량으로 진행하는 일만 달러 펀딩 보너스 쿠폰까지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똑같이 눌러주시고, 자, 이번에는 제 개인 번호로 이벤트라고 문자 주시는 선착순 열 분에게만 알려드려서 어디 거래소인지 어떻게 쿠폰 받아가는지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끔 빠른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